레이디 라이너스의 사건부. 위경에 기한 마안수집 열차. 전후에. <laughs> 후계자도 없었구나. 아, 옛날 사람들은 빨리 돌아가셨지. 뭐야? 사장이로군. 분명히 로댕이라고 했던가. 변했어. 역시 저를 알고 계시는군요. 테이코라고 불러도 되겠습니까? 마음대로 해. 그런데 대체 무슨 일로 이렇게 된 거지? 내가 소환된 것도 이 녀석의 기억만으로 인격을 갖게 된 것도 수수께끼다. 이 열차도 고장 문을 여는 것뿐인데 꽤 번거로운 짓을 시키고 말이지. 일단 마지막 질문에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렌의 분신에 관해서는 저희가 이용하였습니다. 이 특이점이 어떠한 형태로 당신의 기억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기억의 쪽지를 해소할 때마다 문을 열었다는 거냐? 아, 기억과 열차가 조응하게 만든 건가? 유렌의 본체가 기억을 되찾는다. 마찬가지로 분신 당신 앞에서 이 열차의 문이 열린다. 단순히 이것이 전부입니다만 이 관계성을 가지고서 당신의 기억과 이 열차는 서로 조응하고 있습니다. 기억과 조응하고 있다고? 호응하고 있다고? 내가 맡은 위장대역의 논리와 똑같군. 실제와 실상이 어찌되었든 형식적인 요소를 갖추어서 비슷한 것으로 만들어버린다. 여기 오기 전에 우리도 이야기하지 않았나. 기억의 쪽지와 문은 관계가 있는 것 같다라고. 실제 순서는 반대로 관계가 있는 척을 함으로써 관계가 있는 것으로 만들었다는 상황이지. 결국 마술이라는 것은 그런 사기와 궤변의 집합체 같은 것이니까 말이야. 예, 추리하신 바와 같습니다. 당신의 기억의 특이점과 연관되어 있는 이상 호응하고 있는 저희 열차도 연관되게 됩니다. 이 특이점과 당 열차가 인과에 의해 엮인 겁니다. 한번 엮이게 되었으니 특이점의 해독도 가능해진 것이죠. 물론 본체와 당신 사이의 피드백이 일어나기 쉽도록 술식도 준비했죠. 그 부작용으로서 인연이 있는 상대와 대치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 피드백은, 그 콜로세움은 멋대로 손을 쓴 것에 관해서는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정을 설명한 뒤에 맞이해도 되었겠습니다만 협력해 주실 것이란 확신이 없었으니까요. 어쨌든 한 번은 서로 사투를 벌였으니 말이죠.
나의 세계에서는 분명히 싸웠었지만 이쪽 세계의 마안수집 열차가 알고 있을 줄이야. 지배인 대리가 보면 그런 인연 정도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설령 다른 세계라 할지라도. 어머나. 신기하게 생겼다. 과거에 이곳의 지배인이었던 자의 그림자다. 상급 사도였다고 하던데 본인이 열차에 벗어난 지금도 그 그림자만이 지배인을 맡고 있을 줄이야. 지금은 너도 비슷한 존재겠지. 당신을 이용해서 특이점을 해독하도록 지시한 것도 지배인 대리입니다. 마안수집 열차는 이계를 달린 열차입니다만 특이점은 달릴 수는 없습니다. 지구 백지화를 피해서 이계를 달릴 수는 있습니다. 특이점에 한없이 가까이 다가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특이점 내부로 들어가는 것은 본래 불가능한 일입니다. 현재도 열차가 달리는 곳은 특이점에서 종이 한 장 차이로 떨어져 있는 외부입니다. 레이시프트 같은 기술이 없는 이상 저희는 다른 조건을 갖추어야만 합니다. 특이점의 해독은 그것을 위해 필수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 것이었나. 그렇다면 목적지는 어디지? 아니 그보다 어째서 그렇게까지 해서 특이점에 들어가고 싶어하지? 그 녀석이라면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와이더니시야말로 중요하다고. 그것도 이제 곧 아시겠죠. 당신들이 여기에 온 이상 해독 작업은 이미. 뭐야. 앙? 방금 그건 보이셨습니까? 무슨 일이 있었지? 이야, 그래서 이게 <laughs> 이렇게 됐다고? 어허. 롱고미니아드와 젠장, 저건 알고 있어. 잊을까 보냐. 잊을 수 있을까 보냐. 한 번은 나를 쏘아 떨어뜨린 증오스러운 창. 저것은 롱고미니아드다.